하나님, 오늘의 삶도 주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으로 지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시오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목적 되심을 고백합니다. 내 삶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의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오면서 받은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정성껏 예물을 준비하여 드립니다. 김은경, 김윤미, 노민서, 노연서 이들이 드리는 일천번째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쓰이는 모든 곳에 하나님이 증거되며 복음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예물들이 손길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항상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나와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주의 자녀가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어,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여 나오신 우리 영신의 성도님들을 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또 전부 다 받아가시는 귀한 복된 시간 되시기를 또 소망해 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갈렙의 믿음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너무나 유명한 인물인 이 갈렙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갈렙에 대해서 우리 말씀 나눌 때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또 듣게 되시기를 바라고 그 믿음으로 또 반응하시는 결단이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갈렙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갈렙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갈렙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여호수아와 똑같이 모세를 받들었던 모세의 종이었습니다. 계급의 차이가 없이 똑같이 모세를 받든 수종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정탐을 위해서 열두 지파의 정탐꾼 중에 한 사람으로 뽑힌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여분네의 아들로 에브라임 지파를 대표해서 뽑혔고 갈렙은 유다 지파를 대표해서 뽑혔습니다. 그들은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습니다. 다른 열 지파의 정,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악평하고 불신앙의 보고를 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 장관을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였을 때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니 갈렙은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아멘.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옷을 찢으면서까지 민수기 십사 장 구 절에 간곡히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갈렙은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담대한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에 모세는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는 모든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라고 갈렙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서도 보니까 갈렙은 그 마음에 성실한 대로 보고를 했다고 나옵니다. 갈렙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믿음 앞에는 불가능이 없었습니다. 갈렙은 믿음으로 성난 군중들을 안심시키려고 하였습니다. 믿음으로 안팎의 모든 시련을 극복해내는 믿음의 사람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갈렙의 모습 중에 또 귀한 모습이 있습니다. 모세가 죽고 난 뒤에 여호수아는 하나님께로부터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발탁되었습니다. 동료였던 이 여호수아가 지도자로 어마어마한 영광을 얻고 사람들에게 무한한 존경을 받을 때 갈렙 자신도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받아들이고 묵묵히 따랐습니다. 여호수아와 똑같이 일하였고 수고하였지만 그는 아무 영광을 차지하지도 못했습니다. 여호수아가 민족의 대지도자가 될 때에 성경 어디에도 갈렙은 나타난 적이 없고 갈렙이 자기 주장을 내세우거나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한 적이 있다고 나오지도 않습니다. 갈렙은 계속해서 여호와를 조용히, 여호수아를 조용히 섬겼습니다. 그러니 갈렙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갈렙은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모두 따라야만 하는 매우 훌륭한 믿음의 본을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좋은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갈렙의 훌륭한 믿음의 모습들, 본이 되는 모습들을 함께 나누며 갈렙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고 더 나아가 갈렙과 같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그 복을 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갈렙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담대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에 보니까 아직 점령하지 못한 가나안 땅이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남은 땅을 아홉 지파 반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셨습니다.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요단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얻었습니다. 원래 기업은 하나님이 분배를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이 기업을 따로 요구했던 경우가 두 번 나옵니다. 하나가 요단 동편을 얻은 두 지파 반입니다. 이들은 요단 동편을 요구할 때 어, 자신들이 상당한 대가를 지불할 것을 전제로 요단 동편 땅을 요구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구를 어, 들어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갈렙의 요구였습니다. 갈렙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 기업을 주겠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에는 하나님께서 갈렙의 믿음을 칭찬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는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아멘. 갈렙은 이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늘 말씀에서 자신의 기업을 요구하였던 것입니다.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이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을 온전히 믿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팔 절의 말씀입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갈렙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갔던 사람입니다. 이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바꿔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그 땅에 들어갔었던 다른 사람들은 돌아온 뒤 백성들에게 겁을 주는 말만 했지만 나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믿었습니다. 아멘. 여기 쉬운 성경에서는 갈렙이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믿었다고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다고 말할 때 온전히라는 단어는 전심으로, 전 마음을 다하여 믿었다는 것입니다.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최선을 다해서 삶의 모습으로 실천했습니다. 갈렙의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다, 진짜 믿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에는 갈렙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갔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던 이야기가 여러 군데 등장합니다. 어, 오늘 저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얘기를 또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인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은 그의 친구들과 함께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게 되었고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곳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왕이 주는 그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었던 처지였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는 그 믿음의 모습으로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의 고기와 기름진 음식을 먹지 않고 오로지 채소만 먹었습니다. 왕이 내려준 좋은 음식을 먹었던 다른 사람들보다 그들은 더 아름답게 보였고 살이 윤택하게 보였고 더 좋아 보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계속 채식만 먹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 믿음을 기쁘게 여기셔서 다른, 어, 많은 사람들보다 지혜를 주시고 학문을 깨닫게 하셔서 더 뛰어나게 하셨다는, 어, 놀라운 복을 주셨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세 친구들은 후에 느부갓네살 왕이 어, 자신의 모습을 금신상으로 만들어 어, 모든 사람이 절하며 섬기게 하였을 때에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로 바른 믿음으로 마땅히 그 금신상에게 절하는 것을 거부하였습니다. 그 모습에 화가 난 느부갓네살 왕은 평소보다 일곱 배나 뜨겁게 풀무불을 어, 어, 데펴놓고 뜨겁게 해놓은 다음 그, 그, 그 속에다가 이 세 친구들을 던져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그 믿음의 모습을 지켜서 이 풀무불 속에 던져졌던 이 세 친구들은 머리카락 한 가닥도 그을리지 아니한 채로 구원을 받는 또 은혜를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다는, 다 들어갔다가 구원받은 이야기는 모두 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리오 왕 때 이 다니엘은 다른 두 명의 총리들과 함께 나라를 관리하고 다스리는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왕은 그 중에서도 이 다니엘이 너무나 뛰어나기에 다른 총리들보다 더 높이 삼아서 어, 높은 지위를 주려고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질투가 나서 이 다른 총리 두 명이 이 다니엘을 모함하여서 배고픈 사자들이 우글거리는 사자굴에 던져지게 하였습니다. 당연히 배고픈 사자들은 다니엘이 던졌을 때 이 다니엘을 먹잇감으로 먹어 치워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며 따르던 이 다니엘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대신 다니엘을, 다니엘 말고 다른 그 두 총리와 가족들이 이 사자들의 먹잇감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때, 참으로 믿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본받을 갈렙의 모습은 책임감이 있는 신앙인입니다. 갈렙은 하나님이 주신 이 소명을 어렵고 힘들지만 책임감을 가지고 완수했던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시련을 극복해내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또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아멘. 출애굽한 일 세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불평 불만하다 자신들이 입 밖으로 꺼낸 이야기대로 다 광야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함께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갈렙의 나이는 팔십오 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갈렙에게 자신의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습니다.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그 어려운 상황들은 아무 문제가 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만이 갈렙 안에 존재하였습니다. 강한 책임감, 사명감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갈렙은 이제 싸움 최전선에서 물러나서 뒤에서 서포트를 해주어야 할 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갈렙과 여호수아의 뒤를 따르던 이 출애굽 이 세대들이 그 사명을 받고 그 사명을 이루어 나가며 갈렙은 기도로 동역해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갈렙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라고 하면서 자신의 생명과 건강을 바치려는 그 충성스러운 사명감으로 불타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갈렙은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도 건강도 바치려는 각오를 다졌던 것입니다. 자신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강건함으로 힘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확신과 또 감당해야만 한다는 책임감이 있었습니다. 갈렙은 책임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충성된 믿음을 보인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상황과 형편을 보면서 두려워하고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갈렙은 나를 통해 일하실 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팔 절과 구 절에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이라고 나오면서 갈렙이 얼마나 하나님께 충성된 삶을 살았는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충성되다라는 말은 전심으로 변함없이 주님을 섬겼다라는 뜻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삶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순종하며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렙의 마음은 나누어진 때가 없었습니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억지로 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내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거부하지 않고 내 감정과 생각에 따라서 좌지우지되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일관, 일관성 있게 섬긴 사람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도 내 마음이 나누어짐 없이 한 마음 한 뜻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책임감을 가지고 이 충성된 삶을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나라는 시, 시를 지은 그 송명희 시인을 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시에 곡조가 붙어서 우리가 함께 부르며 많은 은혜를 어, 나누기도 하였습니다. 저도 이 찬양을 참 좋아, 좋아합니다. 이 나라는 시는 음, 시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아멘. 진짜 진심으로 아멘이 절로 나오시죠. 송명희 시인은 태어날 때부터 중증 뇌성마비 환자였습니다. 의사의 부주의로 그 아기의 뇌를 집게로 잘못 건드려서 소뇌를 다쳤습니다. 태어난 아기는 울지도 못하고 몸을 가누지도 못했습니다. 집안은 너무 가난해서 뇌성마비로 태어난 이 아기에게 아무것도 해주지를 못했습니다. 쌀가루 끓인 물만 아기에게 억지로 떠먹이곤 했습니다. 송명희 시인은 어린 시절의 고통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일곱 살까지 누워만 있다가 업으면 머리가 등 뒤로 고꾸라져 허리가 빠지고 목이, 목이 꺾일 듯한 고통을 느꼈다. 어머니는 나를 업고 은사 집회에 가서 안수기도를 수없이 받기도 했고 침 맞는 곳에 가서 머리와 팔, 다리에 침을 꽂기도 해서 난 자지러지게 울기도 했다. 그때 고통을 지금까지도 기억해낼 수 있음은 지독한 고통이 너무나 컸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던 이 송명희 시인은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히 기도하였고 청소년 시기에 드디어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통곡하며 회개하였습니다. 그때부터 송명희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기도 생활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송명희 시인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를 깨닫게 해주셨고 그것을 시로 표현하여 전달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후에 그가 지은 시들은 모아서 시집이 나오게 되었고 곡조가 붙어서 찬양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송명희 시인은 극동방송이나 여러 간증 집회에 다니면서 간증을 나누기도 하였습니다. 송명희 시인의 그 시와 찬양, 간증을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고 말씀의 신비를 알게 되었고 삶에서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송명희 시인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여 이겨낸 삶을 살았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갈렙과 같이 하나님께 충성하며 전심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내 상황과 형편을 돌아보지 않고 내 기분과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갈렙에게 본받을 세 번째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갈렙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여호수아와 함께 출애굽한 일 세대 중에 유이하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출애굽 이 세대의 자녀들에게 매우 많은 존경과 높임을 받았을 것입니다. 출애굽 이 세대들을 이끌고 나아가는 중심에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갈렙은 교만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을 크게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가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에 집중하며 하나님 마음에 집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몇 가지 위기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하고 난 후 홍해 앞에서, 두 번째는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하나님의 종 모세가 죽었을 때였습니다. 앞으로 남은 과제가 더 중요한데 모세가 죽자 이스라엘 공동체는 위기에 어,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는 땅의 분배 때의 위기였습니다. 땅 분배를 잘못하면 지파가 분열되고 나누어지게, 때, 나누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위기 앞에서 갈렙은 숫자대로 제비뽑기 하는 것을 넘어 믿음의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약속하셨으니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정복하기 어렵고 힘든 땅, 땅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곳이 헤브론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가기 싫어하는 그 땅, 헤브론 산지를 지금 갈렙은 자신이 정복하겠으니 자신에게 내어달라고 여호수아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리더이고 존경받는 갈렙이 정복하기 어려운 헤브론 산지까지 스스로 점령하겠다고 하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이 다음 세대들은 갈렙의 모습에 감동을 받았을 것입니다. 공동체가 가장 골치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짐은, 짐을 갈렙과 유다 지파는 스스로 나서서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갈렙은 하나님의 계획, 계획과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또 갈렙은 여호수아를 섬겼습니다. 갈렙은 야전 사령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민수기를 보면 갈렙과 여호수아라고 나오지 여호수아와 갈렙이라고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을 쓴 사람과 그 당시 사람들에게 여호수아는 모세의 비서 역할로 인식될 때 갈렙의 이미지는 훨씬 더 영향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차기 대통령에 누가 당선되는지 궁금할 때 비서와 같이 옆에서 돕는 사람의 그 이미지보다 어, 야전 사령관의 이미지, 앞장서서 싸우는 사람의 이미지가 어, 강하게 어, 다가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지도자로 어, 이 갈렙이 될 줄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로 뽑혔을 때 이 갈렙을 따르던 많은 추종하는 그 다음 세대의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불평불만하며 어떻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가 될 수 있냐고, 왜 갈렙 선생님이 되지 않냐고 말도 안 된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갈렙은 이 막강한 힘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그 힘으로 자신을 높이는 데 사용하지 않고 여호수아, 여호수아를 세워주고 돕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고 선택하여 세우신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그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여호수아를 돕고 말없이 뒤에서 섬겼던 그 이 갈렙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하는 너무도 귀한 갈렙의 모습이지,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갈렙과 같이 하나님이 선택하여 앞장서서 일을 해나가는 사람 뒤에서 묵묵히 도우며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협력했던 사람을 또 잘 알고 있습니다. 신약에 나오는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사, 사도 바울 뒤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하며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너무나도 충성되게 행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도 앞에 나서서 이끌어가는 리더로서 충분한 역량과 능력이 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가 필요했을 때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한 사람이 바나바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사도 바울과 의견이 맞지 않아서 따로 선교팀을 꾸려서 자신이 리더로서 이끌고 선교 여행도 떠났던 아주 능력이 출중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나바가 뒤에 머물러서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택하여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하신다는 그 큰 뜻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을 알았을 때 바나바는 사도 바울 뒤에서 자리하며 묵묵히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의 사역을 협력해서 돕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충성되이 수행하였습니다. 바나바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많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으며 경험도 풍부했기 때문에 어, 분명 하나님의 그 모습을 가지고 사도 바울의 모습을 지켜볼 때 어, 모든 것이 다 마음에 드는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기 전에 마가를 데리고 가는 문제를 어, 있어서 바나바와 사도 바울의 그 의견이 맞지 않아서 다른 생각 때문에 선교팀이 나누어지어, 나누어지어서 나누어지게 되어서 서로 떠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분명 바나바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념과 기준이 분명하고 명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언제나 다 앞장서서 이야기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리더로 세워졌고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그 시기에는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여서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의 권위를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갈렙과 같이 바나바 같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맞게 사람이 세워졌다면 그 사람을 바라보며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세워진 사람 너머에 계시는 그 사람을 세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권위 앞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 믿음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모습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신의 성도님들, 우리는 갈렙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어려움을 극복하며 책임감 있게 충성된 믿음의 모습, 순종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복을 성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복을 어, 나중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갈렙은 생명도 건강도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가나안 정복을 위해 그 사명을 위해 바쳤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내 달란트를 개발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치면 좋겠습니다. 왜 돈을 벌어야 하는지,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려는 하나님 나라의 목적을 가져야 합니다. 음악에 소질 있는 사람은 음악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해서 사용해야 되고, 정치가는 정치로, 교수는 가르치는 일로, 자본가는 그 자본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갈렙은 이렇게 힘들게 그리고 어렵게 얻은 이 헤브론이라는 기업을 어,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자기와 그 가족이 대대로 거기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사용했습니까? 자자손손 유산으로 남겨주었습니까? 아닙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십일 절에 보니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그들은 기업이 없는 레위 자손 중에 그핫 가족들을 말합니다. 기업이 없는 레위 자손들에게 살만하고 쓸만한 곳, 좋은 땅을 제공했다는 말입니다. 또 여호수아 이십 장 칠 절에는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 장은 도피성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 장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헤브론은 갈렙이 헤브론성을 도피성으로 하나님께 구별하여 내어놓았다는 말씀입니다. 갈렙의 모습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자신의 목숨을 다해서 이뤄낸 자신의 그 기업을 진, 진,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써 기꺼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또다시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었고 하나님의 사명에 최선을 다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충성되이 일했으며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하였던 갈렙입니다. 우리도 갈렙과 같이 내 모든 삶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갈렙의 믿음의 모습을 본받아 하나님께 완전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삶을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놓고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복을 모두 성취하셔서 큰 기쁨을 맛보아 누리시기를 또 기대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시, 주어진 이 복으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또 소망합니다. 그런 영신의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